코로나 위기가 속히 지나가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위기로 온 인류가 고통받는 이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알도록 도와주셔서 교회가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절제와 배려로 서로를 섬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의 즐거움을 노래합니다. 이 위기 때 길이요 진리 되시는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저희의 죄짐을 바라보면서 저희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성공과 탐욕의 죄를 회개합니다. 분노와 증오, 미움과 다툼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모든 교만과 악함, 이기심을 내려놓고 온 인류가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도록 역사하여 주세요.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고 섬기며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베푸시는 복을 더하여 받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골리앗과 같이 달려드는 코로나 바이러스 기세 앞에 하나님만 바라고 의지하는 다윗과 같이 교회가 강력하게 설 줄 믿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며 기본을 지키고 원칙을 지켜 기도하고 찬양하며 가정과 나라를 건지게 하여 주세요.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기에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성도의 본을 보이게 도와주세요. 고통의 시간에 믿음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더욱 강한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신다고 하셨는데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위하여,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주의 자비를 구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전쟁보다 많은 수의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주님, 구원받지 못한 자가 그대로 사망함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구원받을 기회를 한 번 더 주시길 구합니다.
환자들이 병상에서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길 구합니다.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 구원받지 못한 한 영혼 한 영혼 살리기 위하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싸울 능력이 있는 치료제를 이 땅에서 찾게 되길 원합니다. 맘몬을 따르는 기업일지라도 맘몬을 따르는 연구개발자일지라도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그들의 일이 선하게 쓰이게 하실 것에 감사드립니다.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라고 하셨는데 대한민국 이 땅의 생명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세요. 구원의 문을 열어주세요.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구원의 문을 열어주세요. 선교 대국 대한민국임을 기억하여 주셔서 추수의 일꾼들이 불같이 일어나 그 길이 더 크게 확장되고 열방에 신속하게 왕래하게 하여 주세요. 각 성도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일어나시어 하나 되게 하는 삼겹줄이 국가적으로 만들어지고 지역적으로 만들어지고 가정에서 만들어져 천군 천사가 이 땅에 내려와 허탄한 마음에 눈 멀고 귀 멀어진 곳에 말씀이 들어가는 문을 열어주시길 기도합니다. 구원받을 한 생명 한 생명을 바이러스로부터 지키기 위하여 교회와 성도가 지혜롭게 주의하여 움직이게 지금 기도의 손을 높이 들게 하여 주세요. 교회가 건물에서 흩어져 각 처소에서 조용히 머무는 가운데 성령으로 하나 되어 모세의 지팡이 든 손이 되고 아론의 돕는 손이 되고 훌의 합력하는 손이 되게 하여 주세요. 흩어져 있는 자리 거룩으로 구별하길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여호수아와 같이 현장에 있어 사투 가운데 백성이 승리하는 역사가 대한민국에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나라에 진리의 빛으로 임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절망 가운데서 소망을 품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마음으로 온 국민이 굳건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재난을 극복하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꺾이도록 역사하여 주세요. 무너진 일상이 회복되고 더 좋아지도록 도와주세요. 삼 차 대유행 이후 확진자들이 병상 부족 현상으로 대기 중에 사망하는 사례들이 늘고 있는데 거점 전담병원 병상이 하루빨리 준비되어 대기 상태인 중증 환자들이 제대로 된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전담 병상을 맡을 의료 인력 확보에도 큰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세요. 일 년 가까이 수고하고 애쓰는 의료진들과 방역당국과 관계자들을 위로해 주시고 이들에게 날마다 새 힘을 더하여 주세요.
지금도 코로나십구로 병상에 있는 분들, 또 코로나십구로 가족을 잃은 분들의 고통과 슬픔을 기억하며 기도하고 위로하길 소망합니다. 정부가 코로나 사태로 피해 입고 있는 자영업자들에게 지급하는 삼 차 재난지원금이 어렵고 힘든 이들에게 도움이 되게 하시고 우리 경제에 선한 영향을 미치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십구 감염병은 사람을 매개로 전파되니 우리 스스로 방역의 주체가 되어 우리 가족과 이웃의 안전을 앞장서서 지키도록 도와주세요. 서로의 안전을 위해 배려하고 절제하는 미덕을 보이기를 간구합니다. 영국에서는 기존 코로나십구보다 칠십 퍼센트나 전파력이 강력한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었는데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 확산을 막아주시고 인류가 전염병 재앙 앞에 한마음으로 연합하여 이 난국을 극복해 나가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새해에는 코로나가 박멸되어 인류가 코로나로부터 자유해지는 은혜가 충만히 임하길 기도합니다. 백신 접종에 후유증이 없게 하시고 치료제가 병상에 누워있는 환자들에게 소망이 되게 도와주세요. 청와대는 이월이면 의료진 고령자를 대상으로 접종이 시작될 것으로 전망했는데 효율적이고 신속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대규모 백신 접종을 위한 준비를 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나라 제약사의 항체 치료제가 이르면 이달 말부터 치료에 본격적으로 활용될 것으로 보인다는 소식에 감사드립니다. 치료제뿐 아니라 백신의 역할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안전성과 효과성을 확인하며 코로나십구의 팬데믹으로부터 벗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자랑스런 K방역의 나라로 대한민국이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고 열방을 위한 제사장 나라로 거룩한 기도의 집으로 세워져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게 되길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